안녕하세요. 제가 체중 오십육 킬로그램에서 사십육 킬로그램로 감량을 한 여정현입니다.
십 킬로그램 체중 감량에 성공한 여정현 씨. 육아와 일을 병행하는 워킹맘으로 열심히 살아왔던 정현 씨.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폭식이 일상이 되면서 건강도 함께 무너졌는데요. 심한 두통과 피로감으로 찾은 병원에서 이상지질혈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심혈관계 질환의 단초가 될 수 있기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한 그녀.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단 일 년 만에 체중 십 킬로그램을 감량하면서 활력도 되찾은 그녀.
그 고지혈증 심할 때는 이게 주먹 쥐었다가 폈다 할 때 아침에 일어나서 이게 잘 안 됐었거든요. 되게 힘들었었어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막 만져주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 자전거 타기 딱 좋네요. 이게 짬짬이 다 움직이려고 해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죠. <laughs>
초반엔 근력이 없어 오래 걷는 것도 힘들었다는 정현 씨. 지금은 운동이 삶의 가장 큰 즐거움이 됐습니다.
이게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제가 한참 뚱뚱할 때 <laughs> 이것도 쟁겨가지고서는 되게 힘들었어요. 이 바지도.
삼십이 인치였던 허리둘레가 이십육 인치로 줄어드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고작 일 년. 꾸준한 자기관리의 결과입니다.
일단 먹는 거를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거를 먼저 하고 하루에 만 보씩 걸어보자 해서 아침에 공복에 일어나자마자 걷고 물 많이 마시고. 그거 보여드릴까요?
네.
네. 어떤 때는 이만 보 넘는 때도 있고 이만 오천 보, 만 오천 보.
현재는 높았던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으로 회복됐는데요. 건강을 되찾은 그녀에겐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날아갈 것 같죠, 몸 상태가. <laughs> 예.
그녀가 운동만큼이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건강한 음식입니다.
이게 면이 밀가루로 만든 면이 아니고요. 두부로 만든 면이에요. 두부면. 네.
야식과 인스턴트 음식을 끊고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단을 고집하는 정현 씨. 고기 섭취를 줄이면서 부족해질 수 있는 지방과 단백질은 생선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손발 붓고 되게 이게 혈관 건강이 안 좋았을 때 불포화지방산이 들어있는 생선을 많이 이렇게 섭취를 해가지고 도움 받았던 적이 있어요.
집 나간 입맛도 살려준다는 상큼한 냉파스타. 그리고 건강한 지방 섭취를 위해 선택한 게 또 있습니다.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쓰리 오일인데요.
혈관에 낀 지방도 좀 줄여주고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유의 어취가 나지 않아 누구든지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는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쓰리. 정현 씨는 착한 지방을 섭취하면서 몸속에 쌓여있던 지방 고민도 한 방에 해결했습니다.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쓰리 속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는 포화지방산을 흡착한 후 배출시켜서 신진대사를 촉진하게 됩니다. 즉, 체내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하고 지방 연소를 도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상지질혈증 환자들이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섭취하자 중성지방이 평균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논문도 확인했습니다.